Diversification is a protection against ignorance.
Diversification, that's for idiots, right? Because you can't diversify enough to know what you're doing.
I don't believe in diversification at all. I would own one stock if I could find one great stock. Diversification is a big mistake. I call it diworsification.
How's it goin'? 2020년부터 꾸준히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미국주식 모아가기입니다. 제 포트폴리오 99.9%는 테슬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왜 제가 분산투자가 아니라 테슬라 한 종목에 올인하고 있는지, 세계의 투자자들이 분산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제가 분산투자하다가 올인하는 과정을 얘기하고 거기서 느꼈던 감정들을 이해하기 쉽게 비유해서 설명할 겁니다. 먼저 광고 큐! 미국에 계신 분들은 WeBull 주식 계좌에 가입하세요. 그러면 3불에서 300불어치의 주식을 무료로 한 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후에 1불이라도 계좌에 이체하시면 8불에서 2000불짜리 주식을 무료로 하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총 11불을 주식으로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영상 밑에 설명란에 링크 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엔 분산 투자한다고 테슬라를 포트폴리오의 50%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더 알아갈수록 확신이 생겨서 나머지를 다 청산하고 현재는 테슬라에 올인 상태입니다. 영상 처음 도입부에 세계의 투자자 피터 린치와 워렌 버핏, 마크 큐번이 분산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알찜 요약하자면 분산 투자는 바보나 하는 짓이다. 분산 투자한 회사들을 일일이 다 알 수 없다. 그리고 분산 투자는 죽은 투자 방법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지난 2년 동안 테슬라에 올인하는 과정을 생각해보면 목욕탕에 가서 뜨거운 열탕에 들어갈 때랑 비슷합니다. 일단 뜨거운 열탕에 들어갈 때 발만 일단 담궈서 뜨거운 물에 적응할 때까지 좀 기다리죠. 그 다음 허리까지, 그 다음에 가슴까지, 그 다음에 목까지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열탕에 들어가서 뜨거운 물에 금방 적응하는 것처럼 변동성이 큰 주식도 일단 내 돈이 들어가야 적응되기 마련입니다. 저는 생활비를 제외한 월급 전부를 넣어서 투자했고 다음 월급이 들어올 때까지 회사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일단 제 돈이 들어가니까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한 지도 2년 정도가 되어갑니다. 참고로 한 번에 몰빵한 게 아니라 2주에 한 번씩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꾸준히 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투자에 대한 확신입니다. 올인을 할 수 있었던 건 확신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확신은 100% 항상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게 있다면 그건 사기죠. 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을 관찰하면서 큰 방향의 흐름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몇 년 안에 세상이 완전히 바뀌겠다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EV 섹터 1위인 테슬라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I don't believe in diversification at all. I would own one stock if I could find one great stock. Diversification is a big mistake.
I call it diworsification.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땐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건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영향으로 모든 매매 행위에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아직 바보보다 주식이 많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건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탈라니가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점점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제품을 쓰기 시작하고 더 많은 대중이 따라 움직입니다. 참고로 이런 현상은 몇 년 사이에 아주 빠르게 일어나고 사람들은 금방 새로운 것에 적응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사용했던 서비스나 물건은 빠르게 없어지고 그 회사는 망합니다. 이때 남들보다 빠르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한 사람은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전 이 현상을 어부로 비유하고 싶습니다. 미리 그물을 쳐놓은 어부가 고기떼가 몰려왔을 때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을 대입해서 얘기하자면 주식을 꾸준히 사모은 사람은 더 많은 군중이 진가를 알아보고 몰려올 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많은 물고기 중 하나처럼 군중을 따라 움직이시나요? 아니면 군중 밖에서 한 발짝 물러서서 지금 그물 치는 것에 꾸준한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저도 처음에 테슬라 두 주를 샀다가 너무 변동성이 커서 바로 팔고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저에게 테슬라에 대해서 얘기해줬던 형은 웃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내가 나를 스스로가 납득시킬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형의 말을 듣고 샀지만 제 스스로가 충분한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확신이 없었습니다.
We think diversification is, as practiced generally, makes very little sense for anyone that knows what they're doing. Diversification is a protection against ignorance. I mean, if you want to make sure that nothing bad happens to you relative to the market, you own everything. There's nothing wrong with that. I mean, that is a perfectly sound approach for somebody who does not feel they know how to analyze businesses.
우리가 롤러코스터를 즐길 수 있는 이유는 안전벨트가 안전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내가 투자하는 회사를 공부하는 것은 주식 투자에서 우리의 안전벨트가 되어줄 겁니다. 우리 스스로를 자꾸 열탕이든 롤러코스터든 그 상황에 노출시켜서 살아남는 법을 생각하고 습득해야지, 자꾸 피하고 회피하게 되면 결국 그곳이 어디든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돈을 위해서 공부해야 합니다. 숙제를 해야 합니다. 물론 변동성이 더 작은 곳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로 더 안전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안전한 투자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게으른 투자를 하시는 건가요? 솔직히 얘기해서 주식 투자를 왜 하십니까? 전 돈 벌려고 합니다. 변동성이 적다는 건 주가가 빠질 때도 적게 빠지지만 오를 때도 적게 오릅니다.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제한된 인생에서 나의 시간을 돈과 바꿔서 일하는 시기를 최대한 줄이고 싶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분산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Diversification, that's for idiots, right? Because you Because you can't diversify enough to know what you're doing.
테슬라 차트와 대표적인 ETF QQQ 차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근 5년 동안 테슬라는 27배가 올랐고 분산 투자격인 QQQ는 2.2배가 올랐습니다. 이건 QQQ가 좋다 나쁘다 하려고 보여드린 게 아니라 돈을 잘 벌 회사를 공부하고 집중해서 투자했을 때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제가 너무 결과론적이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직도 테슬라를 계속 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돈이 많아서 한 번에 몰빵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럴 돈도 없었고 돈이 생길 때마다 한 주, 두 주 샀습니다. 우리는 모두 제한된 시간과 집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선택을 남의 손에 넘겨서 적당한 수익을 취할 것인지 살아남는 법을 공부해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릴 건지는 본인의 몫입니다. 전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 부자 되실 겁니다. See you later!
잠깐만.
미국에 계신 분들은 Webull 주식 계좌에 가입하세요. 그러면 3불에서 300불어치의 주식을 무료로 한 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후에 1불이라도 계좌에 이체하시면 8불에서 2,000불짜리 주식을 무료로 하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총 11불을 주식으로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영상 밑에 설명란에 링크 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